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제가 처음 소개해보는 차량이에요. 자, 뒤에 있는 차인데, 자, 뭔가 틀리죠? 여태까지 제가 소개했던 차들이랑은 좀 확연히 틀린 차량이고, 포르쉐입니다. 포르쉐 카이엔이고요. 이천구 년식 포르쉐 카이엔입니다. 뒤에 배기 튜닝을 좀 해놨는데, 그래서 소리가 웅장합니다. 좀 근데 뭐 너무 시끄럽고 그러진 않고요. 적당히 이제 배기음이 멋있게 나는데, 어, 포르쉐에 대해서는 솔직히 제가 잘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린 건 허위 매물은 절대 하지 않고요. 그리고 뭐 키로수 조작을 한다든지 침수차를 뭐 둔갑해서 판다든지 그런 거를 전혀 하지 않는 다둥이 차니까 믿고 구매하시고, 법적으로 제가 해결해 드릴 수 있는 건 다 도움을 드려서 해드립니다. 허위 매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차 상태 좋은 거 판매합니다. 차 상태가 좋지 않은 것은 제가 이렇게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요새 거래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멀리 지방에 계신 분들은 차도 안 보고 구매하시는데 안 좋은 차를 가지고 가서 괜히 이 고객님 불편하게 해드리고 또 저 또한 또 손해를 많이 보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뭐 이상이 있으면 이상이 있다, 뭐 좋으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판매를 하니까 믿고 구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카이엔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이천구 년식 카이엔입니다. 엄청 커요. 에스유브이 치고 진짜 큽니다. 저는 이 포르쉐 잘 몰라요. 타고는 싶은 차인데 뭐 만질지도 모르고 이, 이 포르쉐에 대해서 잘 몰, 몰라가지고 저 뭐라고 뭐 표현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뭐 기능적인 면도 잘 모르고, 하지만 이 성능장, 성능상에 엔진 미션 양호하다고 판명이 나 있고 무사고 판정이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쁩니다. 흰색 바디에 브라운 시트예요. 브라운 시트 굉장히 고급, 고급지고 이 시동 키면은 소리가 붕 납니다. 아우, 너무 좋아요 진짜. 자, 이렇게 겉으로 이렇게 살펴보시고, 자, 이 마크 하나로 끝나지 않겠습니까? 포르쉐입니다. 포르쉐. 말이 있네요. 말이 이렇게 있는데 포르쉐. 자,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 하나 있어요. 이 운전석 문 하나 교환이 있습니다. 운전석 문 하나 교환이 있고, 키로수가 짧아요. 한 십사만 킬로 정도 되는데 우리 고객님이 세컨카로 골프 칠 때만 가지고 다니셨던 차량입니다. 한번 이 타이어부터 휠 이런 거 한번 살펴보시고 안에 내부랑 다 보여드릴게요. 자, 트레이드 많이 남아있죠. 트레이드 많이 남아있고 휠도 뭐 거의 기스 없이 관리 잘 하고 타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문콕이나 이런 것도 없고요. 거의 안 타셨거든요. 구매를 하시고 타시질 않으셨어요. 자, 그리고 뒤에 타이어도 트레이드 남아 있고요. 그리고 휠도 깨끗합니다. 여기 살짝 이런 기스는 있네요. 이렇게 살짝 기스는 있고, 자, 뒤에서 이렇게 한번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문콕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이 터보는 아니거든요. 터보는 아니에요. 삼 점 육인데 이 터보 아닌데 이걸 붙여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듀얼 머플러 요거 튜닝을 좀 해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튜닝을 좀 해 놓으신 거고, 소리가 아, 웅장합니다. 이따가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자, 화려합니다. 진짜 이거 보시면은 아이고, 이거 내가 구매해서 타보고 싶다, 요런 느낌 확 듭니다. 진짜 너무 이뻐요, 차가. 아, 이래서 포르쉐 포르쉐 하는구나. 공구 년식임에도 이런 뭐 디자인 하나, 실내, 내장재 하나하나가 너무 고급지고 좋습니다. 자, 버튼도 뭐 까짐도 없고, 자, 이렇게 내려오는 것도 자, 이음 없이 어, 쾅 닫히네요, 근데. <laughs> 자, 왼쪽 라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 라인. 자, 문콕 없고 깨끗하고요. 마찬가지로 타이어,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 휠 기스 없고요. 휠 기스 없고, 앞에도 똑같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고 휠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자, 이천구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운전석 문 하나 교환된 거 빼고는 뭐 천만 원짜리 포르쉐가 없으니까, 카이엔 천만 원짜리 포르쉐 에스유브이가 어디 있습니까? 자, 다둥이 차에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또 시동 걸면은 또 이 소리가, 그 소리를 어떻게 들려드리지? 아, 네, 혼자 찍고 있어가지고 이 팀장님이 바쁘셔가지고 제가 지금 주말에 혼자 나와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 자, 이거 들리려나 모르겠네. 한번 밟아볼까요? 아, 방방 되는데 들리, 이 마이크 때문에 들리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드리지? 아, 아, 참 아쉽네요. 이 혼자라는 게 참 외롭기도 하고 <laughs> 같이 있었으면 이렇게 다 들려드리고 했을 텐데, 직접 오셔서 보세요. 직접 오셔서 보시고, 또 아니면 비대면으로 뭐 거래를 하신다고 하면은 제가 가지고 가서 다 보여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도 이게 이 뭐 양털이야 소가죽이야 이게 <laughs> 틀려요. 아무튼 틀립니다. 포르쉐 포르쉐네요. 자, 전동 시트 기능이 이제 작동 안 되면 안 되죠. 그리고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이렇게 뭐 주름이 많이 지거나 숨이 많이 죽어 있거나 하지도 않고요. 시트 컨디션 공구 년 치고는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내비는 이렇게 지니 내비로 싸제로 박아 놓은 것 같아요. 싸제로 달아놨고, 키는 하나입니다. 포르쉐 마크 있죠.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려도 되고 왼쪽으로 돌려도 이게 시동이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이쪽에 따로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어, 소리가 좀 웅웅웅웅 됩니다. 웅웅웅. 자, 그리고 전후방 센서 있고요. 전후방. 어휴, 어휴, 깜짝 놀랐네. 뒤로 가네. 자, 아, 이걸 또 해야 이게 나오는구나. 자, 이렇게 전방 센서, 뒤에 후방 센서, 후방 센서도 소리도 나고 멀체가 있으면 소리도 나고요. 자, 키로수 보여드릴게요. 키로수 십사만 삼천칠백칠십육 킬로미터, 십사만 킬로미터예요. 실 키로수입니다. 절대 조작되어 있지 않고요. 조작되어 있으면 제가 다 백 퍼센트 책임지겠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이렇게 자, 이음 없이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닫히는 것도 자, 잘 되고, 네, 열선이 있네요. 이쪽에 열선, 그리고 에어컨 조절, 이렇게 온도 조절 가능하고, 그리고 요거 이게 사륜인데 이 모드를 바꿀 수 있나 봐요. 사용할 줄 모릅니다. 저도 스포츠 모드, 뭐 요거는 스포츠 모드 하면 이제 좀 더 잘 나가겠죠? 좀 잘 나가고, 제가 아, 이 출력이랑 이 토크를 좀 공부하고 왔었어야 되는데, 아, 너무 이뻐서 이렇게 급하게 찍느라고 제가 정보를 잘 전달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포르쉐 솔직히 수입차 잘 모르거든요. <laughs> 잘 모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좋아요. 제가 이거 며칠 타고 다녀봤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핸들에도 이렇게 마크, 포르쉐 마크. 요거 하나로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천만 원대 포르쉐 에스유브이 카이엔입니다. 자, 뒷자리 한번 볼게요. 와, 뒤에도 아직까지도 굉장히 깨끗하고 짱짱합니다. 굉장히 좋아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게 그냥 천은 아니겠죠? 뭔가 좀 특이한 천이겠죠? 자, 이렇게 노란불도 밑에 나오고, 뒷자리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시트 컨디션도 양호하고, 그 골프만 칠 때 타고 다녔었기 때문에, 어우, 문이 무겁다. 전혀 손색 없고요. 고객님이 이 차 판매할 때 좀 아까워하셨어요. 차가 몇 대 있으셔가지고 그 중에 한 대를 정리하신 거고, 이큐 구백을 구매해 가시면서 이 차를 줬는데, 자, 이렇게. 그리고 제가 고객님 가면서 이렇게 봤거든요. 핸들 돌리면은 이 노-, 노란불이 오른쪽으로 돌, 이쪽 노란불이 없어지고 이쪽에 생깁니다. 지금 보이시죠? 자, 다시 여기 보여드릴게요. 자, 핸들을 이렇게 지금 왼쪽으로 꺾어놨기 때문에 요, 요, 요 또 조향 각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여요. 이 불빛이 나오거든요, 지금. 그래서 저쪽으로 돌려볼게요. 자, 핸들을 만약에 오른쪽으로 돌린다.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다 돌리면, 자, 보이시죠? 여기 노란불 없어졌죠? 이쪽에 생깁니다. 자, 이쪽으로. 아, 이 색깔이 안 보이는데. 자, 이쪽으로 이게, 아, 이 표현을 못 하겠네. 아, 참 아쉽습니다. 이 혼자라는 게 참 아쉽긴 한데. 자, 카이엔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수입차 카이엔은 더구나 포르쉐는 잘 몰라요. 잘 모르지만 뭐 법적인 책임이라든지 뭐 침수차, 뭐 키로수 조작, 허위매물 절대 안 하니까 상태는 자부합니다. 제가 타고 다녀봤어요. 한 삼 일 정도 타고 다녔는데 상태는 자부해요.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골프만 칠 때 이렇게 끌고 다니는 차라 키로수도 많지 않고요. 굉장히 양호한 차, 이 카이엔 준비해봤는데요. 천만 원대라고 해서 이 가격 굉장히 궁금하셨을 거예요. 자, 이제 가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포르쉐 에스유브이 카이엔입니다. 포르쉐 카이엔 얼마일까요? 자, 이 차의 가격은요, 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천팔백구십만 원. 자, 궁금하신 분들 빨리빨리 오셔서 이 차 구경 한번 해보시고요. 이 기름 좀 넣어 놓을게요. 이 많이 구경하시면 또 기름 많이 달 수가 있기 때문에 기름 좀 넣어 놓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구 년식 포르쉐 카이엔입니다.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상태 정말 깔끔한 차량인 거 다시 한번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이 포르쉐 에스유브이 카이엔 꿈을 꿨던 분들, 자, 연식은 좀 있지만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저 믿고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연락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